자, 그리고 여러분, 참 진짜 아우, 아니 진짜 거듭 말씀드리잖아요. 중국인을 혐오하는 게 아니에요. 어떠한 혐오스러운 일이 벌어져가지고 거기에 대해서 비판을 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게 중국인이었던 일들이 너무 많이 벌어지는 겁니다. 자, 중국 관광객들 경복궁에서 바지 내리고 대변 테러. 아우, 참 진짜. 근데 여러분 이거 놀랍게도 이거 테러 아니에요. 이 중국인들은 우리나라가 미워서 경복궁을 뭐 훼손시키고 싶어서 테러를 한 게 아닙니다. 이게 민도예요, 민도. 이 사람들한테 이게 그렇게 크게 문제가 되는 거 아니에요. 사람 걸어다니는 길 아니잖아. 그냥 구석 가서 했잖아. 예, 이게 민도입니다. 놀랍게도 그냥 민도입니다. 놀랍게도 우리를 해할 그럴 <laughs> 예, 나쁜 의도가 전혀 없었다는 게 더 놀랍습니다. 자, 경복궁에서 대변을 왔어요. 야, 아니 지금 최근에 오세훈 서울시장, 예? 지금 종묘 앞에다가, 예, 높은 빌딩 세우겠다니까, 아니 어디 지금 종묘 사직에다가 그림자를 드리우느냐 그 난리를 쳤는데 그 민주당들, 예? 그리고 그 민주당에서 지금 서울시장 나오려는 그 오세훈 시장 규탄하는 사람들 여기 대해서 똑같이 얘기해 보시죠. 어디 지금 경복궁에다가, 예? 이런 얘기 한마디라도 하는지 이제 제가 두고 보겠습니다. 한마디라도 하면 제가 그나마 요만큼은 인정해 드릴게요. 말도 안 되죠. 예, 종묘사직에다가 건물이 그림자를 드리우게 지금 계획하고 있다는 것만으로 그렇게 규탄하는 사람들이 중국인들이 여기 와서 똥 싸고 오줌 싸고 이런도 아무 말도 안 해요, 진짜. 그리고 우리도 거듭 말씀드리지만 이런 일이 벌어져가지고 누가 했나 봤더니까 중국인인 거예요. 누가 지금 중국을 콕 집어가지고 대놓고 뭐 혐오하고 있다 이러고 있습니까? 아니에요. 우리도 바빠요. 그렇게까지 신경 쓸, 예, 그런 지금 상황 아닙니다. 우리도 그렇게 여유 없어요. 이게 지금 뭐 하는 겁니까, 이게? 이거는 뭔 상황인지 알 수도 없습니다. 예, 이거 모자이크를 하도 심하게 해놔가지고. 그러니까 이게 한두 사람이 아니라는 거예요. 지금 뭐, 예, 천연기념물인, 뭐 어디 바위 가서도, 예, 그냥, 천연기념물이 아니라 그 뭐죠? 예, 아무튼 보호로 우리가 하고 있는 제주도의 한 바위에 가서도 용변을 보고 치우지도 않고 그냥 물티슈로 그 위에 덮어놓고, 그 물티슈도 가리려고 덮은 것도 아니에요. 자기의 엉덩이 닦은 거 그냥 버리고 온 거지. 아, 참 진짜. 예, 신하님께서 나 참 경복궁 문화재 취소해야겠네라고. <laughs> 예, 나는요, 나는 공산당의 실언님께서 혐오스러운 행동을 하는데 혐오하는 거 당연한 게 아니냐. 예, 우리는 그런 행동을 혐오스러운 행동이라 하잖아요. 그럼 당연히 혐오가 들죠. 그리고 네, 참 이게 좀 부끄러운 일이 또 터졌습니다. 일본의 한 길거리에서 여중생을 덮치는, 그리고 음란행위를 벌인, 이런 일이 있었는데 그 범죄자가 이 우리나라 국적의 50대예요. 참 정말 이게 창피해가지고 진짜. 근데 이거 안 읽을 수가 없다. 매덕님께서 연변에서는 6세, 6세 입학해서 18세에 고졸이다. 오, 그렇군요.
이런 얘기가 자꾸 나오니까 이게 의심이 들고, 예, 이게 좀 자꾸 쎄한 거예요. 예. 그리고 HDS님께서는 중국에서 신분증 졸업장 위조는 일도 아니다. 예, 그렇죠. 예, 중국에서 졸업장은 아자이는 돈만 주면 다 합니다. 예, 아주 일도 아니죠. 아, 일단 예, 이 내용 계속 넘어가 보겠습니다. 예, 아, 참, 예, 뭐 이 사람이라고 하는데 일본 도쿄의 한 길거리에서 지나가는 여중생을 100여 미터가량 뒤쫓아가서 강제 추행을 했다. 그런데 지금 주취감경으로 호소하고 있다고 합니다. 자기가 지금 취해가지고 기억이 하나도 안 난다고, 내가 술이 깨고 나서 내가 이런 범죄를 저질렀다라는 얘기를 듣고 나도 놀랐다라고 지금 주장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. 아, 그래서 예, 온라인에서는 아, 제발 이 4050들, 영포티, 영피프티들, 예, 좀 진짜 그 욕구 좀 멈춰라, 예, 이런 비판이 계속 쏟아지고 있어요. 자, 그리고 예, 윤서인 작가의 뉴대툰, 네, 새벽 배송에 대해서. 자, 새벽 배송 폐지해야죠. 노동자들이 새벽에 일을 하면 안 됩니다. 아니, 왜 굳이 새벽만 안 되는 거예요? 그러면 새벽에 일을 하면 건강에 치명적입니다라고. 예, 그런데 새벽에 운전하는 택시기사들도 좀 생각해 주세요. 예, 그럼 새벽에 택시도 다니면 안 되겠네요. 예, 손님이 버린 쓰레기도 새벽에 치울 텐데요. 예, 이거 아침에 사람들 다 출근하느라 바빠 죽겠는데 그때 나와가지고 이 환경미화 해도 괜찮습니까? 그리고 새벽에 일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데 지금 손님이 보고 있는 웹툰도 손님이 듣는 음악도 주로 새벽에 다 만들어집니다. 그렇죠. 특히나 이제 예술적인 일을 하는 분들은 다 야행성이죠. 예, 그리고 이제 수많은 또 영상을 작업하는 사람들도, 예, 그리고 이제 영화를 만들거나 이런 다들 새벽에 이루어지는 일들입니다. 새벽이 필요한 사람들이 있어요. 또 새벽에 일하는 사람들이 우리 사회에는 반드시 필요합니다. 그런데 아무것도 모르면서 택배만 가지고 이런다. 평상시에부터 뭐 택배 기사님들의 이 새벽에 일하는 이 노고에 대해서 그렇게 생각을 하는 사람들도 아니에요. 보면은 이 좌파를 지지하는 사람들이 SNS에 물의를 일으킨 게 굉장히 많은데 뭐 갑자기 물 싸다면서 물을 막 어마어마하게 진짜 예, 무슨 뭐 동네 마트만큼 주문을 해서 택배 기사님들 막 허리가 끊어지게 만드는 사람들도 좌파 진영에도 엄청나게 많았고요. 그래놓고 자기는 아싸 나 싸게 샀다, 예, 이렇게 언제부터 지들이 그렇게 사회와 더불어 살았다고. 전혀. 예, 그러니까 이 정의당에 정의 없고 국민의힘에 국민 없다, 민주당에 민주 없다 이런 얘기 하잖아요. 더불어민주당에는요 민주도 없고 더불지도 못합니다. 다 자기들이 하지 못하는 거 감추기 위해서 그렇게 이름에다가 달아놓는 거예요.